스타트 매치! 이거 시리즈 모르는데 어떡하지? 마리오 카트랑 똑같을라나? 야, 이거 하겠는데? 잘하면, 이거 잘하면 이, 우승해야겠어. 이거 되나? 이어볼래? 아우, 잘한다. 아, 저, 저긴가? 아니, 모르는 게 가지마. 모르는 게 가지마. 그, 나 같은 그, 진치한테는 지름길 하면 더 헷갈려요. 아, 이거, 나 너무, 너무 초보들하고 매치시켜준 거 아닌가? 좀, 좀 그러네. 아, 나를 너무 만만히 본 거 아닌가? 이거 게임이 조금, 나를 조금, 음, 얼치기, 박치기, 둥치, 둥치, 그런 걸로 봐준 거 아니야? 앞으로도 계속 초보들하고 매치됐으면 좋겠다. 앞으로 나한테 엄격하지 않고 그냥, 아, 쟤 쪼렙인가 보다 하고, 제끼고, 꺾고 터뜨리고, 이것이 드리프트! 가자! 좋았어. 우메! 우메! 아직 사등이야? 좋았어. 아직 중간, 중간, 중간! 별 이 분 열었으면 아이템을 먹으러 간다! 고! 가고 지금 고! 고! 다소 가고! 다소 무리가 있는 듯 하지만 드리프트! 뒤져볼래? 너 하나는 내가 제낀다! 육 등 아니지? 뒤져볼래? 아이고 저런! 아, 와, 잠깐 진짜, 잠깐만 진짜, 어 힘들어. 이건 내가 뛴 것도 아닌데 숨차네. 아, 이 게임 유산소 운동이네. 땀이 나고 숨이 차고 막 힘드네. <laughs> 다들 가만 안 둬. 자, 이제부터는 침착하면 돼. 금마! 그치? 꺾고 바로 드리프트와 함께. 그렇지. 한번 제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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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가득이다. 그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. 심판! 심판! 쟤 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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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지! 어메! 가서 한번 더! 에헤이! 야, 너 뭐야? 치사하네? 저 치사한 거 아니야? 자, 바로 앞에 보인다. 자, 삼 번에 삼 등, 사 등 되는 거지? 그렇지! 어떠냐 맛이. 이것이 챔전이다. 자, 그렇지! 봤어요? 이게 실력이에요, 실력! 비겨, 이것들아! 비겨보실라? 오, 저 뭐야, 치사한데? 자, 지금 남이 지금, 남이 지금 괴로운 틈을 타가지고 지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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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수, 내 등수, 내 등수, 내 등수! 아, 아, 저 치사하네요. 이건 어떻게 보시나, 지금 저거. 아, 저거는 야비한 플레이네요. 야비예요. 이게 동물들도 상도가 있는 법인데, 원래? 야야야! 됐고, 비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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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겨! 그렇지! 아, 야, 야, 안 가, 저리 안 가, 저리 안 가? 저리 안 가? 이 등! 그렇지! 됐다! 삼 등 아니고! 야, 야, 이게 뭐야! 어, 어!
와, 치사하다, 진짜. 와. 인성 봐라. 그치? 됐어, 됐어, 됐어. 안정적인, 야! 누구야? 누가 좀 못된 짓을 해, 지금! 무례하구만! 아주 그냥 인성이 썩었어, 썩었어! 하여간 동물들이란, 아유, 정말. 야야! 이거나 받아, 이거 받아라. 어? 치사한 것들아! 야이, 치사한 것들아! 정정당당한 게 뭔지 모르냐, 너희들? 와, 진짜. 글러먹었어, 글러먹었어! 그렇죠? 나와! 이, 그치. 그, 정정당당하지 못한 동물의 말로는 그런 거다! 와, 쟤들 왜 저러지? 쟤들 이상한데? 드리프트하는데 왜 이렇게 빨라, 쟤들? 오도도도, 오도도, 오도도도도, 그치! 그렇지! 이 등이죠? 아주, 어? 미쳤어? 미쳤어? 이게 뭔 짓이야? 그쵸? 지금이다. 숨겨뒀던 나의 실력. <laughs> 이게 실력이다. 이게 실력이야, 이게! 아이고, 저런. 아, 또 삼 등. 아, 아, 나. 또 월드 랭킹 삼 위네요. 어, 자, 손 좀 풀고. 아, 야. 어, 가보자고! 바로 일 등 맞고 가죠? 어, 아, 아이고, 저런. 아이고, 내 아이템, 내 아이템! 야, 이 아이, 아이템 도둑놈들아! 야, 이 나쁜 놈들아! 어, 내 아이템, 내 아이템, 내 아이템! 자, 왜 오 등이야? 아니, 왜 잘하는데 오 등이지? 아닌데? 이상한데? 어메, 어메! 어, 이상한데, 이상한데? 분위기 이상한데? 오 등? 좋아, 아직 오 등 할만해. 오, 이상한데? 아니, 왜 점수가, 그렇지! 실력 나오자, 본 실력 나오자, 본 실력 나오지! 다 비켜, 다 비켜, 다 비켜! 이게 본 실력이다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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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다 비켜, 다 비켜! 오, 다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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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쳐! 다친다, 다친다, 다친다! 자, 삼 등, 삼 등, 삼 등! 아, 까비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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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? 어, 뭐야? 어, 왜, 왜, 왜? 아, 분위기 좋았는데, 분위기 좋았는데 지금 끝내주지! 에헤이! 분위기 좋았는데 끝내주지! 에헤이! 자, 오 등이죠? 쭉 돌고, 그치? 한 번 더 차분하게. 오, 뭐야? 오! 아, 판단, 판단 미스, 판단 미스, 판단 미스. 아쉽지만, 괜찮아. 아직 세상은 날 버리지 않았다. 왜? 실력. 실력이 남아있죠? 나에게는 실력이 남아, 아이, 아. 이거, 이번 판은, 어메. 이번 판은 약간 텐션이 떨어지네요. 안 좋은 판이네. 애들이 매너가 없어. 매너가 없는 판이야. 아니야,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딱 들어가 버렸나?
아, 삼 분 오십육 초 아슬아슬했네. 아깝네. 아, 조금만 더 했으면 되는데 아깝다. 그죠? 이번 판은 좀 그랬던 것 같아. 어, 내가 못한 게 아니라 딴 사람들이 비겁했다. 자, 첫 번째로 꾸린선을 통과하세요. 무슨 리빙 포인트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누가 하기 싫어 안 하니? 수박이 미지근할 땐 차게 먹으면 된다. 리빙 포인트 그런 거잖아. 여덟 명이야? 여덟 명이란 건 무슨 뜻인지 알아요? 일곱 명의 그냥이 희생자가 있다는 얘기죠. 하하하. 오, 오, 잠깐. 잠깐, 기다려, 기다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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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치사해. 너무 치사해. 치사해서 막, 치사하면 너무 부들부들 떨려. 야, 치사한 걸로 일 등 하겠다, 일 등 하겠어, 너네들이. 야, 치사한 걸로 일 등이야, 치사한 걸로 일 등이야. 아주 금메달 따겠네, 딱 금메달 따겠어. 아, 진짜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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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그렇지! 이것이 실력이다! 이것이 포유류! 나는 포유류! 자, 두명 제꼈어, 두명 제꼈어? 아하. 아이템을 갈았다고 막 쓰는 건 초보야! 가자! 야, 야! 저 치한 거 뭐야, 저 치한 거 뭐야, 저 치한 거 뭐야! 오, 좋아! 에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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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다! 지금이다! 가라! 가라! 이! 지금 실력! 실력 나오죠? 이게 실력이죠. 좋아! 아하! 야, 나 안 비겨, 안 비겨! 어, 저, 뒤져볼래! 뒤져보시라! 야, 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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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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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가라! 되나요? 되나? 안 비겨, 안 비겨! 야! 너 때문에 지금! 기! 점모! 야, 야, 야! 비겨! 야, 다 왔는데, 다 왔는데! 우와! 으짜짜짜짜짜! 아이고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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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여기까지 하자. 어, 힘들어. 어, 유산, 오늘의, 오늘의 유산소 운동 여기까지. 어, 어.